마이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게임을 할 겁니다. 로블록스 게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또로도. 네, 또 로블록스 게임을 계속 찾아보니까 남극 탐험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결국 했고 빨리 좀 해야겠다. 여긴가? 여기 뭐 챙기자. 배낭? 배낭 안 되네, 근데. 물병. 아, 체력도 안. 이제야 좀 남극 탐험대가 나나요? 봐봐요. 빨리 출발해 볼게요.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빨리 가자. 네, 일단 왔는데 여기가 지도인 것 같거든요. 제가 지도를 잘 못 읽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여기 있는 길대로 한번 가볼게요. 약간 점프맵 하는 기분이다. 그냥 이거 점프맵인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사다리도 있어. 와, 여기 맨몸으로 왔으면 진짜 차가웠겠다. 지붕 올라가 버리기. 여기가 지름길이에요. 지름길 아니네. 그냥 막혀있는 길이네. 와, 이거 뭐지, 이거 다이아몬드 같은 거 진짜 예쁘다. 그쵸, 여러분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빠졌어요. 오, 찾아왔다. 사다리 올라타고 그렇게. 잠깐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빠졌어요. 아, 큰일 났다. 여기서 어떡하지? 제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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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예. 결국 죽었다. 네, 환생했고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다시 장비 착용했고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있을 수도 몰라. 점프맵 하고 통통통통통. 와, 근데 이게 진짜 재밌네. 중독성 있어. 중독성이. 재미는 살짝 없는데 중독성이 있어요. 그 상어 아니야 저거? 상어도 있네. 건너가고요. 뭐야, 빠졌다 빠졌다. 하지만 쉽죠? 와, 여기 진짜 무섭다. 그쵸? 와, 여기 진짜 무서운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무서워. 뭐야, 또 다른 길이 나왔는데요. 잠금장치가 있어야 되네. 아, 그냥 안 할게요. 그냥 여기 있는 곳으로 갈게요. 와, 근데 여기 진짜 가파르다. 현실에서는 이게 안 되지만 로블록스 세계에서는 이게 됩니다. 네, 된다고. 진짜 무서워.
나도 한국인인데 이 사람도 한국인인데요? 당신도 한국인이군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와, 진짜 무서워. 여러분들, 제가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데나 막 가볼게요. 일단 왔는데 여기가 맞나? 여기 맞는 것 같다. 추워, 빨리 가자. 저긴 길 아니고 여기가 길인 것 같아. 사다리 타고. 와, 여기 진짜. 오, 여기 진짜 무섭다. 잠깐만요. 진짜 무섭다. 근데 실제로 무서운데? 아, 제가 계속 무서웠던 거는 제가 그냥 컨셉으로 했던 거거든요. 사실 이 게임 많이 해봐가지고 그렇게 무섭지가 않거든요. 다 무서워했던 거는 컨셉인데 이건 진짜 무서워요. 이건 진짜 현실로 무서워요. 아, 진짜 무섭다. 와, 진짜. 와, 진짜 무섭다. 진짜 잠깐만요. 이 정도 왔거든요. 이 정도 왔으면 그냥 가면 되지. 와, 방금 진짜 무서웠습니다. 여긴가? 여기 아니다. 가자! 가자, 마지막 힘을 다해서. 네, 건너고요. 밤 됐다. 근데 밤 야경이 엄청 예쁘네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가자! 다시 다리를 건널 거예요. 현실로는 제가 안 탔습니다. 왜 현실로는 안 탔는지 아세요? 무서워서요. 와, 진짜 이 끊겨진 다리 보세요, 진짜. 타게 생겼어요. 하지만 그래도 구독자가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가자! 와, 진짜 신이 날 구해주셨어. 와, 여기가 더 어려운데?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지? 와, 진짜, 와, 진짜 무섭다. 여기만 그냥 건너? 와, 드디어 건넜다. 드디어 왔다. 네, 이제 다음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